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멋진껨돌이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람궁수 쿠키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네, 여러분들 오랜만에 한번 시원하게 인트로를 한번 찍어봤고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진짜 제 생일날 업로드 이후로는 거의 업로드 안 했죠. 거의. 네, 물론 최근에 쇼츠들을 많이 올리겠지만 동영상으로는 거의 안 올렸죠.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기다려주셨던 분들, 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왜 이렇게 영상을 왜 이렇게 안 올렸냐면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새 좀 쉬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려고 계획을 짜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 제가 이제 바빠요. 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어느덧 후반기에 접어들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바쁜 일정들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유튜브 할 시간이 없었어요. 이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다음 주부터도 계속 바쁠 예정이어서 당분간은 뭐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영상 몇 개 업로드하고 제 거 하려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주제로 넘어와서 바람궁수 쿠키 근본 레전더리죠. 리뷰를 해볼 건데, 제가 이제 쿠키런 십 년째 하고 있는 유저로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최애 쿠키가 바람궁수 쿠키인데요. 드디어 이 쿠키가 나온 점에서 너무 신났고요. 네, 진짜 너무 이 근본 쿠키가 나온다 점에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뽑아놨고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스킬 시작 쿨 타임 보시면은 육 초예요. 가장 짧지 않을까요? 쿠키런 킹덤 스킬 쿨 타임 시작 중에서는 가장 짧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능력을 보면은 변신 후 폭풍의 화살을 날려 적을 밀쳐내고 기절시키며 바람의 흔적과 추적자 디버프를 부여한다. 변신 시간 중 버프 근지에 제한 제거 가능한 디버프의 명령 상태가 되고 기본 공격 시 추적자의 화살을 발사한다. 추적자의 화살은 공격력이 높은 순서로 최대 다섯 개 적에 공격하여 피해를 입은 적에게 추적자와 바람 흔적 디버프를 부여한다. 추적자는 최대 중첩 시 폭파하여 상대에게 최대 체력 비례를 주면 적에게는 폭발 피해를 입히고 바람의 흔적 디버프를 부여한다. 마지막에 최후의 바람을 발사한다. 최후의 바람은 대상의 피해 감소를 일부 무시하고 자신의 폭풍 중첩수에 비례하여 적에게 추적 피해를 준다. 폭풍의 화살 공격의 백팔십이 점 오 퍼센트고 피해 감소 사십 퍼센트 무시하고 기전이 이 점 오 초고요. 추적자의 화살은 공격의 팔십구 점 사 퍼센트, 체력 비례 피해가 구 점 사 퍼센트.
칠 점 영 초 동안 중첩이 세 개네요. 체외바람, 공격력의 구백십이 점 사 퍼센트, 거의 천 퍼센트죠. 그리고 피해 감소 사십 퍼센트 또 무시하고요. 완전 그냥 개사기 능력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야, 진짜 얼마나 사기인지 저도 몇 번 써봤는데 엄청나게 지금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바람궁수 쿠키 업데이트가 되면서 오랜만에 신규 특별 토핑이 나왔어요. 이렇게 바람 속성에 맞는 쿠키의 토핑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다섯 쿠키만 사용 가능합니다. All 라즈로 사용해 볼게요. 네, 쿨 타임을 비스킷 포함해서 십칠 퍼센트 이상 맞춰가지고 이렇게 스킬 시작 쿨 타임 일 초로 맞춰놨습니다. 비스킷 쿨 타임 세 개와 피해 감소 무시 한 줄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항상 하던 평타디부터 보시죠. 십이만, 십만 이천. 어, 평타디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네요.
정화하리라.
자, 이렇게. 예, 벌써 끝났죠? <laughs> 벌써 끝났죠? 자, 요새 쿠키런 랭커분들, 쿠키런 현재 최고의 덱이라고 쓰는 이렇게 바람구스 덱 가져왔고요. 다크 카카오, 미스티 플라워, 달빛술사 쿠키, 바람구스, 생크림 담겼었고요. 달빛술사 쿠키가 약간의 사양을 먹으면서 이제 바람구스 쿠키가 시너, 시너지 내게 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토핑을 보시면은 다크 카카오는 all 쿨로 설정했고, 비스킷도 이렇게 쿨 타임 두 개와 피해 감소 무시로 설정했고요. 시작 쿨 타임 이 초를 맞춰놨습니다. 달빛술사도 이렇게 이 초 쿨 타임으로 맞춰놨습니다. 미스티 플라워 쿠키는 쿨에다가 삼 초 세팅으로 맞췄고요. 아궁은 이렇게 일 초 라즈, 담비는 사 초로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이 화살이 어둠을 날려버릴 것이다.
자, 예전 전섭 덱이죠. 한번 상대보도 할게요.
정화하리라.
자, 먼저 공격했는데, 아, 이거는 스킬, 예, 뭐 말 못하겠네요. 시작부터 쳐가지고.
정화하리라.
자, 벌써부터 방어모습 보시죠. 딜이 천만 딜이 넘습니다. 여기부터가 사실상 끝난 게 아닌가. 물론 적긴 졌는데 이 딜량만 봐도 얼마나 사기인지를 지금 알 수 있어요.
정정당당하게 승부하자.
자, 상대는 이제 방구수, 이제 레전드 스킨과 이제 공격속도 보물게임 그런 덱입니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날개를 펼쳐라. 달빛이여,
이거 어, 졌다. 아, 자, 방구수 쿠키 많이 써, 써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번에 방구수 쿠키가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도록 뿌리고 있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방구수 얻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그 전에 리뷰해야 되는데 바쁜 관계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내 활이 되어주렴.
좋아, 할만해.
인도하실 겁니다. 내 활이 되어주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내 활이 되어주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안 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아, 제발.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아, 제발. 아! 야, 상대팀이 우리 팀 방울수 팀 봐봐요. 개 미쳤어 이거. 와, 진짜 미쳤어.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빛이 인도하실
어떻게 한 번 못 이기나 한 번쯤 이기자 그래도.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제가 상대가 너무 세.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자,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이야, 처음 이겼어요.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처음으로. 이야, 봐봐요. 지금 딜이 미쳤어 그냥요.
승패의 번뇌에서 벗어나면 다른 차원이 보일 것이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아, 아, 저 이초다카
내 활이 되어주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이기냐? 할 수 있다.
인도하실 겁니다.
아, 망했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아, 아깝습니다. 아니, 미친, 이거 뭐야. 졌는데 약간 방어구수가 캐리한 것 같다 이거.
별들도 우리의 승리를 노래해요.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빛이 인도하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그렇죠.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남는 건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인도하실 겁니다.
그렇죠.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음, 이런 식으로. 자, 방어구수 쿠키 성능 결론만 따지자면은 좋습니다. 네, 아레나에서는 무조건 영 티어로 차지를 했고요. 뽑으면 필수로 키워야 되는 영 티어 쿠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근본인 쿠키답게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이렇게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궁금하신 분도 있어요. 뭐 라지로 해야 되나 아니면 쿨로 해야 된다, 뭐 이런 질문이 있을 텐데, 그거는 이제 덱 상황에 따라 자기가 원하, 원하는 최적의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시점에서는 라지가 좋은 것 같아요. 제 시점에서는. 하지만 바람궁수 쿠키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